반갑습니다. 저번 주 금요일 라이브에서 5G 말씀드렸고 대한광통신 말씀드렸는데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오늘 제가 그동안에 무료 방송에서도 자주 얘기했던 티로보틱스 오늘 상한가 같더라고요. 그래서 티로보틱스도 축하드립니다. 일단 제가 로봇주랑 5G는 11월에 강한 흐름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로봇주랑 5G. 왜냐면 이제 AI로 엮였고, 로봇주는 N자 파동이고, 이제 11월은 개별주 장세 지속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종목들 빠질 때 매수하고, 기회 줄 때 매수하고, 그러면은 오를 때 매도하면 되는 그런 이제 좋고 쉬운 시장이기 때문에 제가 좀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제가 말씀드린 대로 시장도 움직이고 종목으로도 이제 수익도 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늘 종목도 잘 눈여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제 라이브도 제가 진행을 합니다. 월화수 매일 8시에 하고, 낮에는 이제 목금 같은 경우에는 1시에 합니다. 1시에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라이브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건 대한광통신 TV 방송에 이제 추천드렸던 거 이제 체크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티로보틱스는 이제 무료 방송에서도 많이 이제 초반에 말씀드렸었는데 이 종목도 이제 여기에서 이제 좋은 수익이 됐다 이런 거 이제 밴드에서 알려드렸습니다. 일단 저는 지금 시장 봤을 때 너무 좋아요. 지금 안 간 로봇주는 섹터는 이제 스마트 팩토리 오늘부터 움직이고 있습니다. 근데 AI는 이제 physical AI 관련주, 이제 이거는 포스코 시리즈 얘기할 때 말씀드렸는데 DX, 포스코 DX 움직였고, 오늘 두산 로보틱스. 사람들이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나 두산 로보틱스는 추천을 많이 했었는데, 티로보틱스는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제 안 가서 추천도 많이 안 나왔던 것 같고, 5G도 사람들이 좀 단발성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11월 달에 움직일 수 있는 게, 저는 5G도 있고 로봇도 있지만 전력 관련주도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전력 관련주도 많이 움직였는데 이제 후발로 움직일 애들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안간 5G 종목들 좀 말씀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KMW. 얘도 무방에서 자주 말씀드렸어요. 그 유튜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리고, 여기 이제 갭을 메꾸지 않아서 강한 패턴이고, 사실 내일 갭으로 떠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입니다. 갭으로 떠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고, 여기 매물대 돌파 시도 할 거라고 예상합니다. 18,000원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는 종목이고, 주봉 봤을 때 움직임이 굉장히 또 역동적이에요. 지금 분위기 봤을 때 시세 나오고 쉬는 캔들인데, 늦어도 다음 주 안에는 2만원을 터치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터치해야 되고 돌파해야 하는 자리. 제가 대한광통신도 이런 접근으로 말씀을 드렸었는데, 얘는 근데 이제 시세가 나오고 N자 흐름으로 흐르기 때문에 제가 앞전에 그 여기 2,500원 돌파 시도할 때 시세 나올 거라고 얘기했거든요. 2,250원에서 2,500원. 여기를 이제 정확하게 이제 상한가로 돌파 시도를 한 건데, 얘는 좀 어느 정도 차트가 만들어진 상태라 상한가가 바로 간 거고, KMW는 이제 만들어지는 차트라서 사실 뭐 수급이 꼬이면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바로바로 가준다면은 이번 주에 가도 이상하지 않고, 뭐 내일 가도 이상하지 않고, 다음 주에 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 그리고 제가 이제 5G 계속 말씀드리는 게, 아까 이제 무료 방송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내년 초까지 미국과 우리나라가 주파수 경매가 있어요. 이런 이제 5G 이런 거 이제 경매, 그리고 뭐 나라장터 이런 것처럼 경매를 합니다. 그래서 가격 경쟁을 붙여가지고 진행을 하는데, 이런 이슈들로 사실 내년까지 실적이 좋을 상황이에요. 거기 이제 AI까지 엮이니까 잘 가는 거거든요. 근데 AI까지 요즘에 보면은 배터리도 이제 AI에 필요하다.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LFP 배터리의 대표격인 LNF가 리포트가 많이 나오면서 이제 상승을 했는데, 걔도 사실 내년 되면 실적이 더 좋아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제 AI 엮이니까 잘 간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실적 플러스 테마로 가는 애들이 이제 다중 모멘텀으로 탄탄하게 갑니다. 외국인 기관 수급 먹고. 그래서 좀 시가총액 큰 애들은 이제 큰 손들이 많이 들어오고, 이제 그런 이제 종목들이 좀 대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이제 5G도 내년에 실적이 괜찮아요. 근데 이제 로봇주는 제가 11월에 간다고 얘기를 했던 게, 실적이 앞으로 좋아질 거지만 실적보다는 기대감으로 가고 지금 이제 투자가 많이 이루어지는 상황이라서 이제 좀 약간의 좀 기대감, 이제 숫자적인 부분보다는 기대감으로 가는 부분이 크다. 그래서 이제 로봇주는 좀 실적주 좀 지나서 봐야 한다 해서 이제 11월 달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이제 플러스로는 이제 에이펙 이제 협의 내용 기대감 있었죠. 그리고 뭐 기업들 투자. 그래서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너무 좋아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가 국내 주식을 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처음 겪는 시장이고, 뭐 코로나 때 뭐 상승, 뭐 2차 전지 상승, 뭐 반도체 때 상승, 그런 것처럼 지금도 기회의 장이에요. 새로운 이제 AI 판도라가 열렸다. 지금 이제 보면은 이재명 정부가 상법 개정을 하죠. 12월 달, 12월 2일인가? 이때 또 이슈가 됩니다. 근데 이런 부분들이 또 긍정적으로 흘러가면은 항상 12월은 양도세 때문에 대주주들 매도로 시장이 안 좋을 거라는 전망이 늘 나왔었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개선되고 그냥 쑥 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만약에 쉬더라도 쉼은 짧다. 쉼은 짧다. 상승은 길다. 그래서 이제 음봉을 좋은 애들은 주도주는 음봉을 잘 안 주니까 음봉 주면 바로 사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로봇주 오늘 그 밴드에도 5G 사시라고 했어요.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금요일날 그 마이너스 10%까지 빠질 때도 그 5G 사시라고 했어요, 제가. 좋은 종목 빠질 때 매수기회 주면 thank you죠. 자신만 있으면 그냥 가보는 거예요. 한번 가보는 거예요. 지금까지 가보지 않은 길인데 뭐 어때? 새로운 부의 길이 열렸는데. 나 뭐 저기 미국이고 중국이고 일본이고 한국이고, 정부나 뭐 기업 가릴 것 없이 다 돈 들어오는데 가야 돈을 벌죠. 지금 돈으로 레드카펫을 깔아주고 있는데, 지금 이제 주식시장이 양봉으로 레드카펫을 쫙 깔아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좋은 시장이다. 이렇게 보셔서 일단 KMW 보시고, 자, 그리고 히든주로 이노와이어리스를 드렸습니다. 얘는 갭을 메꿨어요. 갭은 메꿨는데 시총이 가볍죠. 시총이 가볍습니다. 좀 뭔가 준비가 되어 있는 것 같지 않아요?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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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준비가 되었어요. 각을 세우고 있잖아요. 여기서 좀 더 눌려도 오케이, 25,000원은 돌파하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26,000원대까지 충분히 갈 수 있고 월봉도 아주 좋습니다. 바닥권 찍고 지금 바닥을 1day, 2day, 3day 해가지고 3중 바닥 찍어주는데 나쁠 게 뭐 있어요. Very very good이지. 그래서 이노 와이어리스는 이제 방산 이슈도 있어서 사실 이제 방산이랑 5G 다중 모멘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방산 플러스 이제 5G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말하다가 생각난 건데 요즘에 이제 GNC 에너지가 잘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얘가 지분을 갖고 있는 회사가 TNC 테크더라고요. PNC 테크인가? PNC 테크. 얘도 이제 전력 관련된 사실 시가총액이 작아서 근데 얘도 이제 방송 공략주긴 합니다. 근데 얘가 대주주로 있는 회사가 또 상장사더라고. 재밌죠? 보실래요? 여기 PNC 테크. 재밌죠? 저만 재밌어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습니다. 에이, 제가 제목까지는 안 뜯어봤는데 그렇게 썩 very good은 아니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기 주는데 못 갔겠죠? 네, 뭐 언제 맨날 뭐 그런 걸로만 갔습니까? 근데 뭐 얘도 뭐 이름자에 전기가 있으니까 이름 따라간다고 전기주 한번 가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광명 전기도 나쁘지 않네요. 뭐 오늘 뭐 대원전선도 가고 뭐 LS 일렉트릭도 가고, 사실 LX 일렉트릭은 뭐 대표적인 종목이죠. 효성중공업하고 그 다음에 HD 현대 일렉트릭하고 뭐 얘네 다 출발했죠. 뭐 전력 얘기하면 대표 3주자 아닙니까? 네, 아무튼 뭐 시장 좋습니다. 매매 열심히 하시고 수익 많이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장 좋아요. 그리고 이제 2차전지 한번 볼까? 저한테 맞았는데 여기서 횡보할지 갈지는 아직 잘 모르겠네요. 다음 주 돼봐야 할 것 같아요. LNF, 에코프로. 에코프로는 괜찮네? 수급도 받쳐주는구나. 에코프로 괜찮은데? 머티는 가벼운데 왜 이렇게 못 가냐? 얘네 LNF 따라가는구나. 뭐 얘도 괜찮은데? 일단 뭐 지켜보고 분위기 좋아질 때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알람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 제가 이제 장중에 운영하는 텔레그램은 여기 그 링크에 남겨드릴게요. 여기 이제 영상 보면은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남겨드리거든요. 남겨드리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